안녕하세요, 무도리티비입니다. 캐릭터가 많이 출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. 에픽 쿠키들 열네 종이 있죠. 이 에픽 쿠키들의 추천 장비 및 추천 잠재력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콜라비맛 쿠키인데요. 콜라비맛 쿠키는 추천 장비는 미지의 방랑자 세트, 추천 잠재력은 치명타 확률, 그리고 치명타 피해, 그리고 공격력입니다. 우선 치명타 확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맞춰놓은 다음에 치명타 피해, 공격력 밸런스 있게 맞춰주시면 되고요. 딜러들은 거의 웬만하면 치명타 확률을 먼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아무래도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, 그리고 공격력 이 순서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딜러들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레몬제스트 추천 장비는 태양의 기사 세트 적용하시면 되고요. 잠재력은 아까랑 똑같이 치명타 확률, 치명타 피해, 공격력 순으로 맞춰주시면, 그 다음 크림소다 추천 장비는 바다인어 세트 적용하시면 되고요. 잠재력은 일 순위 치명타 확률, 이 순위 치명타 피해, 삼 순위 공격력 순서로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고요. 지금 치명타 확률이 조금 낮기는 한데 치명타 확률을 더 올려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치명타가 잘 터져야 그만큼 딜을 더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, 딜러들한테는. 다음 칠리맛 쿠키 추천 장비는 설탕 세트를 착용하시면 되고요. 일 순위는 치명타 확률, 치명타 피해, 공격력 순으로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딜러들은 다 동일합니다. 타수가 굉장히 많은 쿠키이기 때문에 설탕을 착용하시면 추가 피해를 더 잘 발동시킬 수 있을 거예요. 다음으로는 다크초코. 이 쿠키 같은 경우에는 어둠 세트를 착용을 하고요. 잠재력 순위는 치명타 확률. 이게 좀 중요한데 다른 캐릭터와는 다르게 얘는 한 방에 딜을 꽂아 넣어요. 모험의탑 오픈 초기에 이 한방 딜로 엄청나게 다크초코가 떡상을 했었거든요. 지금은 많이 안 쓰이죠. 왜냐하면 어둠 속성의 딜러가 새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콜라비를 넘어서지는 못하는데 예전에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쿠키 중 하나예요. 한 방에 딜을 확 꽂아 넣는 쿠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크초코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대신 레이드나 챔피언스 레이드 이런 데서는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. 다크초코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확률을 최대한 높게, 일반 딜러보다 더 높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치명타 확률, 치명타 피해 여기에 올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팅두리안, 스팅두리안 같은 경우에는 추천 세트는 대지 세트 많이 하고요. 잠재력 추천은 공격력 그리고 속성 공격력이에요. 이 스팅두리안 같은 경우에는 딜러인데 왜 치명타를 추천 안 하냐 라고 하면은 아티팩트 효과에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 감소하죠. 그리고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으면 해당 공격의 모든 속성 피해가 백 퍼센트 추가로 적용된다라고 나와 있어요. 이것도 그렇고 여기 패시브에 보시면 두리안 가시 폭발 시 중첩 수에 비례하여 추가 피해가 발생하며 이 피해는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요. 즉 치명타가 필요 없는 쿠키라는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장비에 공격력 두 줄이나 아니면 공격력, 속성 공격력 이런 식으로 공격력만 엄청나게 올려주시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서포터로 넘어가면 캐모마일 맛 쿠키.
이 쿠키 같은 경우에는 단순 그냥 힐용이에요. 레이드라든 이런 멀티 모드에서는 사용이 안 되는 캐릭이고요. 스토리 모드라든지 균열 이런 데서 개인적으로 하는 컨텐츠에서 단순히 살아남기 위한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는 쿠키예요. 스토리 모드 삼별 클리어 할 때 죽지 않고 클리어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거 할 때 스토리 모드가 굉장히 아파요. 거기에 도움이 되는 쿠키라고 보시면 돼요. 얘는 공방 세트 입혀주시고요. 잠재력 순위는 무조건 에이치피, 그리고 뭐 회복량 증가 조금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락스타마 쿠키. 추천 장비는 유령의 적 세트인데요. 저는 영원의 대마술사를 끼고 있죠. 버프 증폭이랑 속성 피해 증가 요게 있어서 이걸 끼고 있는데, 지금 랭커분들 보면 챔피언스 레이드 랭커분들 락스타를 보면 다 유령의 적 세트를 끼고 있어요. 이게 주변 적의 방어력 이십 퍼센트 감소 이게 있죠. 하이가 장착한 키와 동일한 속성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잖아요. 락스타는 물 속성이란 말이에요. 요즘 어둠 속성 딜러들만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속성이 달라서 의미가 없는 것도 있고요. 그것 때문에 버프 증폭이 좋기는 하지만 이걸 포기하고 적의 방어를 깎아서 딜을 더 넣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락스타를 레이드 모드에 쓰실 거면 지금 저처럼 영원의 대마술사 말고 유령의 적 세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 블랙베리 쿠키. 블랙베리는 유성우의 향연 세트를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. 잠재력 같은 경우에는 무기랑 모자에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. 대신 상하이에는 디버프 증폭을 두 줄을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두 줄이 정말 안 뜨긴 하는데 두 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잠재력을 넣으실 때 속성 잠재력 주문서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일반 주문서가 엄청나게 많거든요. 이걸로 그냥 해주셔도 돼요. 어차피 얘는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속성을 맞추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이걸로 돌려서 디버프 좀 두 줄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주시면 되세요. 정말 안 나와요. 오, 나왔네. 이런 식으로 디버프 증폭 두 줄을 챙겨주시면 됩니다. 많으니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러쉬드 페퍼맛 쿠키. 페퍼맛 쿠키는 예티 세트를 많이 착용을 하고요. 보호막 증가가 있고 동일한 속성의 내성 감소가 있기 때문에 이걸 쓰는 게 좋습니다. 잠재력 순위는 무조건 에이치피예요. 크러쉬드 페퍼맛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 기반으로 운영이 되는 쿠키거든요. 보호막 자체가 쿠키 최대 에이치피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에이치피가 엄청 중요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크러쉬드 페퍼맛 같은 경우에는 뭐 레이드 모드에 뭐 이런 데서는 안 쓰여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보호막이 굉장히 좋아요. 더블 보호막이거든요. 궁극기에도 보호막이 있고 차지에도 보호막이 있어서 이중으로 보호막을 걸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챔피언스 레이드 같은 이런 데에서도 크러쉬드 페퍼맛을 사용할 거다 라고 생각은 돼요. 딜만 막 우겨 넣는 것보다 보호막의 중요성도 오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페퍼맛은 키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스트라이커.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쿠키가 총 세 가지 쿠키가 있죠. 알사탕, 그리고 마법사, 그리고 플랜틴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알사탕, 마법사, 플랜틴 얘 세 가지의 공통점이 추천 세트가 모두 황금 예복 세트예요.
그리고 잠재력도 똑같아요. 무기랑 모자에는 아무거나 하셔도 되고 상위랑 하위에만 무조건 디버프 증폭 두 줄 들어간다. 이거는 고정입니다. 스트라이커들의 고정. 어떤 스트라이커가 나와도 이건 고정일 거예요. 이렇게 딱 맞춰주시면 되세요. 디버프 증폭 두 줄 넣어주는 이유는 스트라이커의 알사탕 같은 경우에는 방어 감소가 있고 나머지 쿠키 같은 경우에는 내성 감소가 있어요. 다른 뭐 서포터라든지 이렇게 내성 감소가 들어가 있는 쿠키들도 다 디버프 증폭 두 줄씩 다 챙겨가거든요. 근데 스트라이커는 무조건 다 동일하게 디버프 증폭을 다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스트라이커 역할이 적을 약하게 만드는 그런 거거든요. 적에게 디버프를 부여해서 딜을 더 뻥튀기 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스트라이커기 때문에 이거는 빠꾸 없습니다. 그냥 디버프 증폭 두 줄입니다. 다른 스트라이커가 나오더라도 무조건 적에 표식을 부여하고 디버프를 다 넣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역할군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디버프 꼭 가장 중요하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에픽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 외적으로 이제 레어 쿠키들도 있죠. 연금술사, 마라맛, 그리고 버블껌 뭐 이런 식으로 있죠. 돼지 속성에는 꽈배기 맛, 이렇게 또 스트라이커들이 있는데 이런 스트라이커들도 장비들은 다 동일하게 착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역할이 딱 그거기 때문에. common 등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근본 캐릭터들, 쿠키런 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쿠키들이 딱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체리맛 쿠키 같은 경우에도 잘 쓰이죠. 얘는 뭐 멀티 컨텐츠가 아니라 개인 컨텐츠인 뭐 미궁이라든지 균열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쿠키라고 보시면 되세요. 거의 그런 쪽에서 사용할 때는 딜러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이게 뭐 추천 세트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이 살짝은 들어가 있으니 좀 다른 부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그걸 보고 저도 참고해서 배우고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